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지혜의 삶과 어리석은 삶에 대한 다양한 교훈을 전하는 솔로몬. 잠언 17장 1절부터 12절 말씀. 마른 빵 한 조각을 먹어도 화목하는 것이 집안에 먹을 것이 많으면서 다투는 것보다 낫다. 슬기로운 종은 주인의 못된 아들을 다스리며 주인의 아들들과 함께 유산을 받을 것이다. 불은 은과 금을 연단하지만 여호와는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아기는 악한 말을 잘 듣고 거짓말장이는 거짓말에 귀를 기울인다. 가난한 사람을 조롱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다. 남의 불행을 보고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며 부모는 자식의 자랑이다. 분에 넘치는 말도 미련한 자에게 어울리지 않는데 거짓말이 점잖은 사람에게 어떻게 어울리겠는가. 어떤 사람은 뇌물을 마법처럼 생각하여 그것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믿는다. 허물을 덮어주는 사람은 사랑을 추구하는 자이며 그것을 거듭 말하는 사람은 친한 친구를 이간하는 자이다. 총명한 사람에게는 한마디의 꾸지람이 미련한 자에게 매 백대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뼈저리게 느껴진다. 악한 자는 반역을 일삼고 있으니 잔인한 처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어리석은 일에 미쳐 날뛰는 바보를 만나는 것보다 차라리 새끼를 빼앗긴 어미 곰을 만나는 것이 더 안전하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부유함보다 화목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게 하시고 악한 말과 거짓말에 귀를 닫게 하시고 가난한 사람을 얕보지 않고 남의 불행을 기뻐하지 않으며 다른 이의 허물에 침묵하고 뇌물이나 불법을 통해 일하지 않으며 어리석은 일에서 동참하지 않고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을 피하는 하루 되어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연단하시는 것에 순종하여 가정을 소중히 여김으로 지혜로운 삶을 따르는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 마음의 보좌에서 지혜로운 삶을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